근데 되게
고급진 인터뷰는 아니네요.
아니에요. 편하게 하는 거예요.
되게 짝짝거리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원래 인터뷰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대고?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저희 오늘 왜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모르겠어. 마무리 됐는데 안 된 것 같고, 인사를 했는데 계속 하는 것 같고. <laughs> 아니, 근데 그래도 뿌듯했다. 우리가 새로운 도전을 해서 결말을 뭔가 하나 냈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좀 뿌듯했다.
아, 그치, 그치. 맞아. 그쵸. 거의 유튜브의 첫 번째 결말이지 않나.
알알향이의 첫 번째 편을 찍었던 그날이 기억이 나네요.
아, 진짜 잊을 수가 없다.
우리 리지의 편집된 촬영본에서는 다 보여지지 않지만 처음에 정말 그 어색함과 어디를 봐야 할지 모르는 길 잃은 눈동자와
<laughs> 나중에 감독판 같은 거 푸신.
색보정 안 하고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안 돼요!
무삭제,
거예요?
안 돼요!
무편집, 원본.
저희가 이제 향신료로 뭔가를 이제 해보고 싶다라는 고민을 하게 되다가 숨어있는 얘기들이 많으니까 이제 우리 한번 그 썰을 풀어보자 해서 시작된 거잖아요.
향신료로 만드는 좀 재밌는 컨텐츠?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컨텐츠를 좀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고민을 하면서 시즌1을 막 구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재미를 들인 게 맞나 우리가?
맞아요. 인테리어 영상이 더 조회수 높잖아요. <laughs>
나왔습니다.
와우.
드세요.
오.
오, 대박.
맛있겠다.
다음 질문이요.
네.
일단 먹고 하면 돼.
일단 첫 촬영 때 리지님 카메라만 켜지면 어색해가지고
네. 맞아요? 맛있다.
힘들어 하셨잖아요.
이거 먹태야?
네?
먹태야?
아구포랑
노가리예요?
아, 이게 먹태.
앤지님 그때 심정이 어떠셨어요?
언제요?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첫 촬영 때 야!
다시 다시. 그 다음 번 촬영 때 도망가고 싶었죠. 오히려 자기 전에 가끔 생각나요, 그날이. <laughs>
이불킥 각이다.
너무 민망하고, 아, 분명 입사할 때는 이렇게 이런 영상을 <laughs> 찍게 될 거라고. 근데 그거 찍는 것 자체는 재밌었거든요. 아쉬운 것도 있어요. 이제 익숙해졌더니 끝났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어?
왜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아직도 생각나요. 시나몬 스틱.
등급. 그거 뭐였지? 막 나라 이름 나오고 R 뭐 2, H1, H2.
함부르크 H1, H1, H2. 와.
대본을 제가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조절할 수 있었다.
아니, 이거 저 진짜 할 말 많은 게 예, 자료조사는 또 제가 하거든요. 근데 자료조사하면서 흠칫흠칫하는 그 내용이 있어요. 이걸 넣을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해요. 왜냐면 이제 발음이 너무 어려워.
항상 나에게 와.
대본에 딱 나오면 리지 땡땡 두, 리지 땡땡 두. 그래서 의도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끝까지 아니라고.
적절한 분배를 하려고 티키타카가 좀 돼야 되니까요.
없는데?
약간의 이거는 리지.
아, 나 기억, 아, 진짜, 진짜 많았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갑자기 얘기하려니까 그 막 엄청 어려웠던 단어들.
맞아.
자, 다음 질문.
짤부자, 짤부자.
아니, 저 진짜 시집 못 갈지도 몰라요.
공개 구원. 공개 구원하세요.
심지어 저 이 영상 말고 저희 레몬 디톡스 영상 있잖아요. 거기 썸네일 제 얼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모자 쓴 사진. 근데 제 친구가 그 영상을 봤는데 썸네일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전 줄 몰랐다는 거예요. <laughs> 보면서 자기 눈을 의심했다는 거예요. 지수 아니야? 이러면서.
그 레몬 디톡스 영상 되게 상위에 떠 있는 거 알지? 레몬 디톡스 절대 하지 마세요.
<laughs> 아, 근데 그렇다고 하대요.
왠지 눌러보고 싶어.
연락 많이 왔어요. 웃기다고.
<laughs> 레몬 디톡스 효과 어때? 이런 거 아니고.
그리고 웃기게 산다 이래가지고.
사실 그때 지수님만 계속 했던 이유가 내 편집도 되게 많거든요.
<laughs>
진짜 많은데
이 자본주의 사회.
나 좀 어려웠나 봐 그때는.
이 자본주의 사회.
지금은 편집할 것 같은데.
하나인가?
전 없어요.
없었는데?
편집자가 믿진 않았어요.
아, 편집자는 미웠어요. <laughs> 뭔 얘기하고 있었죠? 아, 미웠던 적 얘기하다 여기까지 흘러갔죠? 아니, 저희 촬영하면은 그 시간 아깝다고 뒤에서 스쿼트를 해요. <laughs> 그냥.
그거 역으로 찍었어야 돼. 우리가 너무 초창기라서 그때 또 그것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었다.
그러니까. 아, 핸드폰도 몰래 이렇게 쑥 해가지고 찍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 중요하다. 이거 진짜 중요하다.
아니,
후배. <laughs> 나이는 네가 많지만 힘내.
내가 선배니까 한마디 할게.
<laughs>
나이는 원래 내가 많지만. 근데 우주님 워낙 다재다능하고 다 잘해서 카메라에만 잘 적응하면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훨씬 잘하실 것 같은데.
우리는 비록 100뷰 정도밖에 못 찍었지만 <laughs> 1000만 뷰를 부탁한다. 너에게 뒷일을 부탁한다. 화이팅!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안녕!
지수님 제가 예약해서 브런치를 사드릴게요. 마지막.
열.
먹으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브런치 카페에서요?
맛있는데 아니까 가가지고 파스타랑 이거 하시고.
어디, 어디, 언제요?
언제요?
<laughs> 언제요? 스텝 안 필요해요?
같이, 같이, 같이.
<laughs>
그때는 회사 돈이 아니라 제 사비로 사드릴 거니까.
오, 그래요?
오, 더 가야지, 더 가야지.
그래요? 그래요? <laughs> 자꾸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는 프로젝트.
지난번에 문 잠갔죠.
여름에 나가 있는데 문 잠갔어.
여름에 작가 테라스 그 베란다에, 베란다라 뭐라죠?
테라스.
테라스에 베란다래. 너무 웃기다. 테라스에 나가 계셨는데 방울토마토 물 주러 갔는데
물 주러 갔는데. 그래도 저는 욕을 하지 않습니다.
카메라 꺼지면 욕해요.
저도 옆에 있긴 있었는데 거의 야 여기까지 갔어요. <laughs>
그냥 귀엽게 한 거지. 야, 너 죽여버린다.
무서워.
진짜 무서워. 우주님 못하는 게 뭐예요?
저기 청주쌈장 시즈닝 온다.
오, 뭐 저거 진짜 맛있겠다.
쌈장 시즈닝. 와.
우리 뭐 먹방인가요?
그러니까요.
어디 가요?
이제 왜 걸로 가지?
뭐 하시는 거죠?
아.
야, 너 죽여버린다. <laughs>